신비아파트 고스트워 퀴즈송 같이 불러볼까요? 희생아군 버프 제공 오리진, 방해 효과 오리진 빨간 라인 모든 적에게 공격 전이, 공격 적중 상대 기절.
백초귀 마스크 천룡 그슨새
마지막 귀신은 오리진 고스트 지원 오리진, 일시적 방해 효과 오리진, 체력 적은 고스트 즉시 처치, 공격당하면 무하게 미소환.
미라 슬렌더맨 설녀 충목귀.
친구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